이번 시간에는 우리 scanf 함수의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니까 scanf 함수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데이터를 입력을 받는데요. 입력받을 때 그때 이제 변수에 기억되는 그 결과를 쓰세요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퍼센트 D 하고 이렇게 나왔죠. 얘가 이제 서식 문자열을 얘기하는 거고 얘가 이제 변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때 이제 퍼센트 D라고 했으니까 퍼센트 D가 우리 정수형 십진수를 입출력하기 위해서 지정하는 거죠. 그때 이제 입력한 데이터가 정수 이십이니까 그냥 이십 그대로 출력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보니까 퍼센트 이디 하고 나왔어요. 퍼센트 D다라고 하게 되면 퍼센트 D가 지금 일 번처럼, 일 번처럼 정수형 십진수를 입출력할 때 사용하는 건데 그때 이제 두 자리로 자릿수를 지정해 줬습니다. 그러면 두 글자만 입력받아라 그거죠. 근데 입력한 데이터가 일, 이, 오 하고 세 글자예요. 이렇게 세 글자면 앞에서부터 두 글자 십이라고 요 값이 이제 i라는 변수에 이제 저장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scanf에서 퍼센트 사 에프하고 나왔어요. F가 소수점을 포함한 그 실수를 입출력할 때 지정하는 거죠. 그때 이제 자릿수를 네 자리로 지정했습니다. 그럼 소수점을 포함해서 네 글자 입력받아라 그거예요. 입력받은 그 값을 j라는 변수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어라 그거죠. 해서 소수점을 포함하기 때문에 소수점까지 개수를 세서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십이 점 일 요 값이 이제 j라는 변수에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사 번에 보니까 퍼센트 C 하고 나왔어요. 퍼센트 C다 라고 하게 되면 그때 요 C는 이제 한 글자만 이제 입력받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A라는 변수에다가 집어넣어라 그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많은 글자를 내가 입력을 했지만 이 중에서 딱 한 글자 S라는 요 글자만 이제 요 A라는 요 변수에 이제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에 보니까 char하고 B하고 대괄호 열고 팔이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그럼 이제 B라는 이름으로 이제 배열이 여덟 개가 이제 생성이 될 거고요. 그때 이제 입력을 받을 때 퍼센트 사 씨라고 했습니다. C가 이제 한 문자를 뜻하는데 그때 문자를 몇 글자 입력받아라? 네 글자 입력받아라. 네 글자 입력받아서 B라는 요 배열에다가 집어넣어라 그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입력한 데이터는 시나공하고 이렇게 여러 글자가 입력돼도 네 글자만, 네 글자만 이제 B라는 그 배열에 이제 들어갈 겁니다. 여기서 이제 좀 다른 점이 나왔죠. 지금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번 같은 경우는 그냥 ampersand 써서 I다, J다, A다 하고 이렇게 이제 변수명을 썼어요. 얘는 이제 변수일 때, 변수일 때는 그렇게 하는 거고요. 지금처럼 여기 B라고 썼는데 앞에 ampersand가 없어요. 여기 보니까 B라고 쓰긴 썼는데 ampersand가 없습니다. 그건 뭐다? 배열이다. 배열이다. 배열일 때는 ampersand 없이 그냥 그렇게 쓰더라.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보니까 char에서 B라는 배열 여덟 개를 만들어라 라고 썼죠. 배열을 먼저 선언해주고 B라는 배열에다가 이제 집어넣긴 하는데 퍼센트 에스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퍼센트 에스다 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문자 열을 입출력하는 서식 문자 열이죠. 그때 이제 문자 열이다 라고 하게 되면 한 단어 생각하시면 돼요. 단어 단위로 이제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GIL 하고 요 세 글자만 이제 요 B라는 배열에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서 문자 열이라는 거는 한 단어다라고 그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길하고 벗하고 요 중간에 빈 공백이 없었다면 이 전체가 전부 다 B라는 배열에 다 들어갈 거예요. 근데 여기는 중간에 띄어쓰기를 했기 때문에, 공백이 있기 때문에 요 세 글자만 이제 입력이 될 겁니다. 자, 칠 번에 보니까 문자형으로 이제 배열 B, 배열 C를 여덟 개씩 여덟 개씩 그렇게 잡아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배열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제 scanf에서 이제 입력을 받겠죠. 받는데 여기서 보니까 B라는 배열이랑 C라는 배열에다가 각각 입력을 하래요. 입력을 할 때 그때 입력되는 데이터는 지금처럼 얘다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 이제 퍼센트 에스다, 퍼센트 이에스다 라고 써서 이제 S라고 이제 문자 서식을 썼는데 요 S라는 게 이제 문자 열을 입출력할 때 우리가 지정하는 거죠. 그때 요 첫 번째에 있는 요 퍼센트 에스에서는 입력한 요 데이터에서 길에서 띄어쓰기 한 거 있죠. 띄어쓰기 하기 전까지 요 세 글자가 이제 요 B라는 배열에 들어갈 거고요. 요 C라는 배열에는 요 세 글자 빼고 그 이후 빈칸 이후부터 이제 두 글자, 여기서 숫자 이 해서 자릿수를 지정했기 때문에 두 글자 비유만 이제 C라는 배열에 이제 입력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팔 번에 보니까 char에서 B라는 배열을 이제 여덟 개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놓고 여기 입력되는 거 보니까 ampersand i, ampersand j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얘는 이제 변수 i, 변수 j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 그냥 b라고 쓴 거는 b라는 배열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세 개의 데이터를 각각 이제 입력받는데요. 여기서 이제 입력한 데이터를 보니까 삼, 사, 오가 있고 그 다음에 지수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문자가 있고 있죠. 여기서 이제 빈칸으로 구분돼서 요 삼, 사, 오라는 게 이제 i라는 변수랑 이제 대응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거, 이 지수가 이제 j라는 변수랑 이제 대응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love 요 네 글자가 이제 b라는 배열이랑 대응이 될 겁니다. 그때 이제 서식을 보니까 i라는 변수에는 퍼센트 디를 적용시키는 거죠. 퍼센트 디가 우리 정수형 십진수를 얘기하는 거죠. 삼, 사, 오, 삼백사십오 해서 얘가 그냥 정수로 써져 있으니까 이 삼백사십오 요 데이터가 그대로 i라는 변수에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j라는 변수는 퍼센트 에프라고 했습니다. F가 이제 소수점을 포함한 그런 실수를 얘기하는 거죠. 얘가 지금 지수형 그런 실수죠. 해서 이 데이터가 그대로 요 j라는 변수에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요 b라는 배열은 이제 퍼센트 에스요.
퍼센트 에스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문자 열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LOVE 해서 요 네 글자가 그대로 요 B라는 배열에 그대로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 번에 보니까 char에서 B라는 배열이랑 C라는 배열을 각각 여덟 개씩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어 놓고 B라는 배열, C라는 배열을 이제 여기서 사용하네요. 그때 입력한 데이터가 지금처럼 이렇게 LOVE 한 칸 띄고 ME 하고 이렇게 입력이 됐는데 그때 이제 B라는 배열은 이제 퍼센트 씨가 이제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퍼센트 씨가 한 문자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따로 개수가 없기 때문에 한 문자를 뜻하는 거라 여기서 이제 L이라는 요 글자가 이제 B라는 배열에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요 C라는 배열은 이제 퍼센트 오씨 해서 개수를 지정해 줬죠. 그래서 다섯 글자를 이제 C라는 배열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그때 요 다섯 개는 B라는 배열에 L만 들어갔잖아요. L 이후에 있는 다섯 글자요. 그래서 O, V, E 한 칸 띄고 공백까지 포함해서 M이요. 그래서 여기까지 요 다섯 글자가 요 C라는 배열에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십 번에 보니까 scanf하고 이렇게 나왔어요. i라는 변수, j라는 변수가 사용이 되는데 i라는 변수는 퍼센트 삼디라는 이 서식이 적용이 될 거고요. j라는 변수에는 퍼센트 오에프라는 이 서식이 적용이 될 거예요. 그때 입력한 데이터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하고 빈 공백 없이 그냥 쭉 입력이 됐습니다. 그때 요 i라는 변수에는 퍼센트 삼디가 이제 적용이 돼서 정수형 십진수를 세 자리 입력해라 그거죠. 그래서 앞에서부터 요 세 글자 일, 이, 삼 요 세 글자가 이제 i라는 변수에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j라는 변수에는 오에프에서 소수점을 포함한 실수 다섯 자리를 입력해라 그거죠. 근데 여기는 소수점이 없잖아요. 없기 때문에 일, 이, 삼까지는 이제 i라는 변수에 들어갔으니까 그 이후 사부터 시작해서 다섯 개요. 사, 오, 육, 칠, 팔 해서 요 다섯 개가 이제 j라는 변수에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일 번 보니까 scanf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나왔습니다. i라는 변수, j라는 변수가 이제 사용이 되는데 그때 요 i라는 변수에는 퍼센트 삼디 요게 이제 적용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j라는 요 변수에는 퍼센트 삼에프가 이제 적용이 될 거예요. 그때 요 달러가 두 개 들어갔죠. 요 두 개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달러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입력한 데이터를 보니까 일, 이, 삼 달러 달러 사, 오, 육, 칠, 팔, 구 하고 이렇게 써져 있죠. 요 달러를 기준으로 해서 요 달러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그 데이터에 대해서 정수 세 자리를 i라는 변수에다가 집어넣어라 그거죠. 그래서 일, 이, 삼 하고 요 세 글자가 이제 i라는 변수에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보니까 삼에프 하고 있습니다. 요 j라는 변수에는 이제 퍼센트 삼에프가 적용이 되는 거죠. 삼에프다라고 하게 되면 소수점을 포함한 실수 세 자리를 이제 j라는 변수에 집어넣어라 그거죠. 근데 그 앞에 보니까 달러 달러가 있어요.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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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는 그 데이터만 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달러 뒤에 보면 사부터 사, 오, 육, 칠, 팔, 구 하고 이렇게 숫자가 있는데 이 중에서 세 자리만 입력받아라 라고 했으니까 사, 오, 육 하고 요 세 자리 요 숫자가 이제 j라는 변수에 들어갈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scanf 요 이제 사용법을 이제 문제를 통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여기서는 이제 뭐 달러라는 기호도 우리가 사용한 거 봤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여러 개 입력되는 것도 봤고 자릿수 지정하는 것도 봤고 변수를 사용하냐 배열을 사용하냐 그런 것도 봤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따로 해설 같은 거 보지 않고 그냥 풀 수 있게끔 잘 이해하시고 꼭 지나가셔야 돼요.